야, 쿠팡 파트너스? 그거 할 시간이 어딨어. 현재 수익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만든 아빠 게만합니다. 오늘은 돈 버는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관심 있으신 분은 쿠팡 파트너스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짧게 요약하면 쿠팡 파트너스에 가입을 해서 쿠팡의 상품들을 블로그나 에스엔에스, 뭐 유튜브 이런 데서 홍보를 해서 만약 사람들이 그 나의 그 홍보한 링크를 타고 들어와서 구매를 한다면 저한테 커미션이 떨어지는 그런 아주 좋은 시스템입니다. 더군다나 링크를 타고 들어와서 내가 홍보한 그 상품 말고 쿠팡의 다른 상품을 구매해도 저한테 수익, 커미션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도 시작했습니다. 블로그를 하나 만들었고요. 네이버 블로그가 있긴 한데 거기에 계속 올리면 저품질 블로그가 된다고 해서 아예 새로 하나 만들었고요. 개발자라면 익숙한 깃허브에 만들었습니다. 또 개발자다 보니 이런 포스팅하는 것들을 자동으로 만들어지게끔 해놨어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현재 수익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볼까요? 정확히 오천오십사 원을 벌었네요. 구매 건수 여덟 건이고요. 야, 쿠팡 파트너스? 그거 할 시간이 어딨어. 야, 그거 레드오션이야. 그거 막 끼끼하지. 너 지금 오천 원 벌었잖아. 과연 그럴까요? 일단 시간이 없으신 분들, 그러니까 시간 없어서 못하겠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 쿠팡에서 뭐 안 사세요? 어, 저도 몰랐는데 제 아내가, 제 와이프가 쿠팡에서 그동안 많은 것들을 사오고 있었더라고요. 생필품 같은 거. 아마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 중에도 분명 쿠팡을 이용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쿠팡 파트너스 가입해서 링크 하나 따세요. 아이디 하나 따세요. 그래서 블로그에 올려 하나, 그리고 가족들에게 앞으로 쿠팡에서 살 일 있으면 이 링크를 타고 가서 구매해라. 그래서 가족들 중 누군가가 구매를 하면 일정 금액, 물론 작긴 하지만 환급받는다는 느낌으로 커미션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사실 카드 결제 포인트보다 훨씬 높아요. 어, 제 경우도 상세 내역 보시면 수익이 오천 원이긴 하지만 대부분 와이프가 산 거, 아내가 산 거거든요. 이 중에 몇 개만 실제로 제가 모르는 사람이 사서 수익이 난 거고, 뭐 샤오미 스마트 체중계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 구매해서 저한테 사백 원이나 떠, 사백 원. 여러분 사백 원 벌기 얼마나 힘든데요. 아무튼 이렇게라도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좀 내가 시간이 좀 남는 것 같다, 어, 한번 쿠팡 파트너스 한번 해보고 싶다 본격적으로. 그럼 블로그 하나 만드세요. 뭐 티스토리라던가 아니면 구글 블로거나 아니면 깃허브 뭐 개발자라면 깃허브 블로그를 만들어서 한두 개 포스팅을 계속 올리는 거죠. 혹시 알아요? 누군가 보고 쿠팡에서 구매를 할지. 아, 그리고 제 추천인 코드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뭐 여기 설명글이랑 댓글에 이거를 등록하시면 시작하실 때 여러분도 일 퍼센트, 저도 일 퍼센트, 서로 누이 좋고 외부 좋고 꼭 먹고 알 먹고 서로 일 퍼센트 수익을 추가로 얻을 수가 있어요. 한 달 동안. 그러니까 등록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추천인 코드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작정하고 시작하신 분들 중에는 최소 뭐 한 달에 이십, 삼십, 많게는 몇백 정도를 꾸준히 버는 수익 구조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뭐 이걸 본격적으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 딱 오천 원밖에 못 모으긴 했지만, 하지만 한번 해보시고 한번 발 담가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어, 내가 블로그에 뭐 소질 있어 쭉 하셔가지고 수익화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죠. 할 수 있는, 꼭 해야만 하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유, 돈 엄청 벌었겠죠. 여러분, 시작이 반입니다. 여러분 왜 시작을 안 해요? 시작을. 저도 바쁘긴 하지만 시작했어요. 사실 유튜브에 여러, 여러 돈 되는 정보들이 많잖아요. 그럼 어떤 유튜버들이나 뭐 블로그에 그런 글들이 다 진짜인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물론 잘 판별해야 되긴 하겠지만, 그러면 이런 게 있죠. 어떻게 보면 영업 비밀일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왜 이 사람들이 기꺼이 공개를 하지? 잠재적 경쟁자를 만들어서 나한테 손해일 수도 있는데 그들은 알아요. 왜? 여러분들이 실제로 듣고 공부해서 실행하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하다는 걸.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팁을 이렇게 얘기를 해봤자 실제로 그걸 듣고 실행하는 사람은 뭐 반도 안 될걸요? 그러니까 받아들이고 실행해서 나의 잠재적 경쟁자가 되는 사람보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와서 그냥 보고 그냥 넘기는 그런 사람이 대, 대다수, 나의 유튜브에 트래픽을 늘려주는 그냥 그런 사람들이 태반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생태계가 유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팁을 계속 공유하는 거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 소수의 사람이 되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 제 예전 영상이에요. 주식 당장 사라고, 주식 지금 당장, 당장 투자해야 된다고, 왜 자본주의 사회에서 주식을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인데, 이 영상을 올린 시기를 보세요. 날짜를. 이때 만약에 제 영상을 보고 주식 투자하셨다면 어우, 돈 엄청 벌었겠죠. 이 영상은 게임 개발 관련해서 수익화하는 영상인데, 이 영상 보시고 만약 실천하셨다면 실제로 돈 벌었을 거예요. 실제로 사례도 많아요. 이 영상 보고 따라해서 어, 돈 정말 수익이 늘어났네. 근데 안 하신 분들이 더 많죠. 여러분, 시작이 반입니다. 무엇이든 당장 실행하세요. 아, 뭘 당장 실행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아, 쿠팡 파트너스나 그건 내 취향 아니라고요? 그러면 당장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꼭 해야만 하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뻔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당장 여러분들이 실행해야 되는 거는 독서예요. 독서. 내일부터 당장 삼십 분이라도 꼭 책을 읽으세요. 요새 전자책 서비스도 많거든요. 전자책 구독 서비스. 아주 쉽게 쉽게 스마트폰으로 읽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매일매일 삼십 분씩 독서를 한다면 여러분 인생 달라진다는 데 제 모든 거 겁니다. 실제로 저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결혼하면서 동시에 회사 때려치고 이렇게 집에서 게임 개발, 개발하면서 먹고 살고 있거든요. 유유자적. 저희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평균 근무 시간 네 시간이 안 돼요. 나머지 시간에 뭐 했느냐? 놀고 먹었죠. 아, 놀고 먹은 건 아니고 뭐 육아도 하고, 어? 인생을 좀 즐기면서, 즐긴 것도 아니지만 어찌됐든 아, 즐겼죠. 인생을 즐기면서 여유롭게 살았다 이 말이죠. 제가 처음에 이런 생활 했을 때 직장 안 다니고 출퇴근 시간 없고, 지금이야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 많이들 하시지만 이천십사 년만 해도 재택근무하는 사람이 많지 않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저를 부러워했어요. 제, 뭐 제 동기라던가 뭐 여러 사람들이, 야, 저도 참 편하게 일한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냐? 뭐 적당히 벌었어요. 요새는 많이 못 벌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 뭐랄까요? 일반 직장인들이 뼈 빠지게 일, 직장생활 하면서 번 돈만큼은 벌었어요. 하루 네 시간 일하면서 집에서 현재까지. 어떻게 가능했느냐? 어떻게 나는 결혼과 동시에 회사를 때려치고 둘 다 때려치고 몇 개월 있다가 또 유럽여행 두 달을 떠났거든요. 물론 갔다 와서 또 빈털터리가 돼서 결국 다시 잘 되긴 했지만 게임으로 어떤 그런 실행력을 가지게 된 게, 이유는 그 전에 읽었던 책 백 권의 영향이 컸거든요. 그러니까 책이 저의 인생을 바꿔준 거죠. 만약에 제가 책을 읽지 않았다면 지금 저는 이런 거 찍지도 않았을 테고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었을 거예요. 그냥 출퇴근했겠지 계속. 여러분 독서 꼭 하세요. 쿠팡 파트너스 이야기하다가 독서로 넘어왔는데 너무 좋아서 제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책은 꼭 읽으세요. 독서. 네, 정말 강추합니다. 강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게임 만든 아빠 게만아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